아! 야야, 수동! 야, 이 수동! 씨! 뭐 눌러야 돼? 아이씨! 눈을 감아도 단 한 번만 볼 수 있다면. 잠깐 여러분 충전 좀 하고. 파장가 9파장이야. 25만에 샀어. 25만. 7짜리 들고 있는 거 질러볼까? 나는 사이야활 쓰고 싶다. 사이야활. 사이야활. 옛날에 사이야활 진짜 간지났었는데. 애벌소리 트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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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고. 어? 원래 옛날부터 리니지 좀 해본 사람들은 약간 도박성 좋아하는 사람들은 러시 많이 했고, 일반적인 사람들은 무조건 그냥 이렇든 저렇든 돈 주고 사는 게 짱이야. 그지? 아, 여러분 어떻게 가버려? 8, 9파장? 뛰어서 1,000만원 벌어 그냥? 축젤 3개나 있는데 축젤로다가 33%인데 이거 안 뜰라나? 눈을 감아도 안해. 제트스키 고쳐야 돼 이거 팔아서. 그러니까 나 이번에 삼재라더니 진짜. 애들 죽이러 가볼까? 아가미 2층. 이씨. 야, 나 구파장이야, 이씨. 얘들아. 구파장 맞아봤어, 이씨. 개새끼들아. 따이. 몹사, 씨. 아, 구파장 좋아, 좋아. 아니, 구파장 들었더니 몸빵도 세진 것 같아? 어? 오우씨. 야, 이씨. 나 구파장이라고. 따이, 씨. 좋아, 좋아, 좋아. 원재한테 샀어, 원재한테. 육구 거를 원재가 샀다. 원재가 공허알 사고 내가 원재 걸 사고.
좋은 거 발도 2층.
여보세요.
아, 네네.
갤럭시 3요.
갤럭시 3요?
예.
사용하신 지 오래되신 거예요?
오래됐죠. 한 15년 됐죠.
지금 요금 그럼 한 달에 얼마씩 납부하세요?
9,700원.
9,700원?
예.
그것도 그대로 적용되시기
그거 저 뭐야, 그 핸드폰 그
리니지 게임 돼요? 리니지 W.
리니지요?
예.
리니지 하실 거면은 그럼 기계값 할부는
기계값 할부로 한,
10년 정도로.
10년. 그래서 그거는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.
예.
혜택 한번 들어보실 거예요, 고객님?
혜택 들어보죠 뭐. 말해보세요.
저 말고 저희 전문 상담원이 전화 드려서 자세하게 안내해드릴 거예요.
뭐야, 본인은 전문가 아니었어요?
예.
그럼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
원큐.
아, 외자세요, 고객님?
예, 외자예요.
전화 오면 꼭 받아주세요, 고객님.
예.
네, 알겠습니다.
예, 몇 살이에요?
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몇 살이냐고요?
네, 저요?
예.
25살이요.
아, 아직 어리시네. 알았어요.
아, 우리 아들 소개시켜 주려고.
네, 감사합니다.
예, 알았어요.
25, 구라야. 25은 아니고 한 10살은 더 붙여야 돼. 목소리가. 씨. 하, 이거 시장 뜰라나, 씨. 아, 이 내려가는 게 무서워가지고. 아, 진짜, 씨. 내려갈 것 같은데. 여러분, 발라볼까? 야, 그래도 팔은 들어야지. 9파장 들었는데, 씨. 아! 아직 10장 살 수 있는데, 아, 이거, 씨. 괜히 건드렸나? 아, 씨. 일단 7까지 다시. 제발. 제발 팔 한 번만 줘라! 아이씨. 어? 아! 야, 수동! 야, 이 수동! 씨! 뭐 눌러야 돼? 아이씨! 아이씨. 아, 이건 아니야. 참자, 씨. 단 한 번만 볼 수 있다면. 야, 말로 날 죽이려고 하지 마. 그래도 안 질를 거야, 씨. 아, 활 언제 되는 거야? 아, 진짜, 씨. 저 뭐야, 드스라고 데스처럼 말썽 피고 있어. 이것도 동생들한테 대리를, 원정을 맡겨야 되나? 어?
2층이요.
어, 존내 많아.
2층. 입구?
누구, 아, 씨, 한 5명만 있으면 잡겠는데. 알았어. 형 혼자 꼬장 좀 할게.
내가 보라 태우러 감.
야, 몸빵 좀 서라.
그렇지.
응? 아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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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.
개새끼들 일로와.
아이씨, 나 봤다.
다 튄다, 씨. 놈들.
골랐어. 어이.
여기 2층에 진하고 신명하고
이 새끼들 10명.
야, 조심해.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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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 앞으로만. 아우 씨. 이게 남아있을 거야. 델타 수출.
봐봐, 우리 3명 오니까 정리돼버리네. 얘네 왜 안 오냐? 역시 대만 애들 괴롭혀야 재밌어. 나 목표? 난 목표 없어. 그냥 이대로만 이대로만 지금만큼만 그대로 요대로만 살면 돼. 그게 내 인생 목표야. 여러분들 보다시피 저 같은 경우는 그냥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살잖아. 에? 가서 배 사고 싶으면 배 사고, 차 사고 싶으면 차 사고, 오토바이 사고 싶으면 오토바이 사고. 집은 왜 안 산 거야? 집을 왜 안 샀냐면 내가 이거 청약통장에 한 달에 50만 원씩 들어가는데 지금 몇 번 부었냐면 거의 한 20년 부었어. 그래가지고 청약통장 아까워서 그거 써먹으려고. 원래 여기 집 이사 왔을 때 여기 분양가가 4억 5천이었고 여기 샀던 집주인이 5억 5천에 여길 샀어. 피를 1억 더 주고. 근데 나한테 6억 5천에 가져가라고 그랬어, 이거 집. 근데 피를 2억씩이나 주고 그때 당시에 에이 청약 받자, 분양을 받자, 왜 2억이나 더 주고 이걸 사냐 했는데 이거 20억 됐어 지금. 그거 100년 넣어도 부양가고 그러니까.